네, 어, 여기가 조금 주차장인데 어둡다가 밝아졌다가 이렇긴 해요. 좀 어둡지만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 어떤 자세와 태도로 살아야 되는가, 어, 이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우리에게 조금 더 그래도 인간으로서, 인간의 몸으로서 더 가까운 분은 하나님도 하나님이겠지만 어, 예수님이겠죠. 우리는 어, 예수님의 제자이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음, 일꾼과 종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항상 하나님의 자녀에서 어, 시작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 근데 결국에는 예수님의 제자에서 어, 하나님의 어, 일꾼, 어, 종이 돼야 된다고 항상 어, 말해 왔었습니다. 음, 저는 이거를 제가 제 스스로 뭔가 공부를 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하고 얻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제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어, 영으로서 또 이렇게 가르침을 받았던 것, 어, 말씀을 들었던 것이라고 믿습니다. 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을 볼 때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어, 인간의 몸으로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어, 일들을 하셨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음, 여기서 제가 생각한 거는 뭐냐면 기본 자세와 태도가 바로 고자세입니다. 고자세. 특히 어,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는 어, 적대시하는 느낌도 있으셨고, 그리고 때론 필요하다면 분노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절대 그들에게 어, 친절하거나 친절한 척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닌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 다, 이런 것들도 다 고자세의 증거죠. 어, 뭐 또 다른 것도 많습니다. 그분은 어, 섬기셨습니다. 그렇죠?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그리고 이 세상을 섬기셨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세상에서 보잘것없고 약한 이들, 약한 자들에게 어, 언제나 그 먼저 편이 되어주셔서 어, 너무 든든한 편이죠. 내 편이죠. 음, 필요하다면 치유도 하시고 또 어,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음.
근데 이 모든 사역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고자세가 아니면 어, 그러실 수가 없었다는 거죠. 제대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마지막 가실 때까지도, 인간의 몸으로서 가실 때까지도 고자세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인간의 모습도 나오면서 누가, 누가 죽고 싶겠습니까? 응? 자기가 자신이 하나님을 증거하러 온 사람이다라고 숱하게 아, 그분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증거하셨지만 또 막상 그때가 되니 어, 쉽지 않으셨던 거죠. 주님, 하나님, 그렇지만 어, 저의 뜻대로 마시고 당신의 뜻대로 하소서. 어, 이 죽음에서 피해갈 수 있다면 그러고 싶지만 그것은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어, 내 뜻이 아니라 오직 당신 뜻대로 하소서 하고 마지막 인간으로서의 숨을 거두셨습니다. 거기서도 어, 여전히 고자세를 놓지 않으셨죠. 만약에 그때 저자세였다면 어, 그 인간들에게 타협했을 겁니다. 율법학자들, 종교 지도자들, 그죠? 바리새파, 그 많은 음? 유대인들, 그 주변에만 봐도 지켜보는 이들, 음? 대제사장들, 뭐 이런 종교 지도자들, 그죠? 그러나 끝까지 사역을 하시, 공생애 기간 동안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도 그렇고 마지막 가실 때까지 그분은 고자세, 고자세셨습니다. 어, 어릴 때는 어떠셨는지 참 뭐 생각을 해보게 돼요. 뭐 어릴 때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는 어, 그죠? 기독교 개신교의 성경에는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요. 뭐 근데 좀 달랐다. 어, 지혜가 나, 달랐다. 총명했다. 응? 그 나이다, 그 나이 같지 않고 오히려 가르쳤다. 어른들을, 장성한 어른들을 가르쳤다. 뭐 이런 어, 내용도 있긴 하지만, 근데 더, 어, 그것만, 사실 그것만 보더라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뭐 우리로 표현하자면 남다른 자존감이나 강한 자아, 자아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한 자아와 고자세는 항상 함께입니다. 저는 우리나라를 봤을 때 사람들이 센 척은 하고 두렵거든요. 두려워서 센 척은 하고 이럴지는 몰라도 정말 강한 자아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왜? 다수 앞에 자신이 혼자 스스로 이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음? 제가 오늘도 이제 식사를 하고 왔어요. 오늘도 이제 어, 양식 뷔페 식당에서, 브랜드는 뭐 괜히 또 노출이 되니까 광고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으니까 노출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뭐 전에도 언급했던 데 중에 하나긴 한데 디너를 식사를 했어요. 좀 체력 소모도 있고 해서 좀 이제 한 끼 맛있게 먹어야겠다 해서 오늘 첫 끼기도 했고 그래서 디너로 식사를 하는데 어, 제가 조금 뭐 다섯 시 좀 넘어서 들어갔고, 오후 다섯 시 넘어서 들어갔고, 여섯 시쯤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 가족 단위로. 혼자 먹는 사람은 아마 뭐 제가 뭐 굳이 이런 거는 이제는 뭐 의식하지도 않고 살펴보지도 않긴 해요. 그냥 저한테만 집중하고 저는 그냥 휴대폰으로 어, 다른 것보다 성경을 펼쳐놓고, 그죠? 어, 성경을 읽으면서 식사를 하는데, 그래서 뭐 주변 신경 안 씁니다. 근데 처음에 저도 그렇지는 않았어요. 뭐 물론 이제 훈련 과정이 있었겠죠. 어, 근데 나중에는 사람들이 이제 쳐다보는 게 느껴지긴 해요. 뭐야 저 사람 특이하죠. 보통 뭐 런치 때는 그렇다 해도 디너 때 그렇게 식사하는 사람들이 드물기는 합니다. 어, 그게, 어, 그런 사람들이 드물어요. 제가 디너할, 디너 식사할 때는 진짜 거의 못 봤어요. 혼자 식사하시는 무조건 둘 이상입니다. 가족 단위, 단체, 단체서, 어, 단체 예약이거나, 어, 단체 석들을 이렇게 하거나. 음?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겉으로는 다수일 때는 센 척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곳에 가면 다수일 때, 어, 소수나 혼자 온 사람들을 무시합니다. 교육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종업원들조차도 어, 무시를 합니다. 실제로 많이 겪어요. 어, 실제로 많이 겪어요. 이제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적절하게 대처하고 하는데, 어, <laughs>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게 이제 우리의, 어, 자아의 약하냐 강하냐, 그 다음에 교육 상태를 말해줍니다. 근데 강한 자아가 좋은 교육에서, 좋은 교육이라는 건 뭐 세상적인 좋은 시스템의 뭐, 뭐 독일이나 북유럽의 어떤 선진국이나 뭐 스위스나, 그죠? 음, 노르웨이나 뭐 여러 국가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저는, 저는 이제 독일을 좀 많이 제 나름대로 책을 읽고 공부를 했었는데, 이들의 역사, 어, 이제 나치즘, 히틀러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역사관이 어떤가, 거기서부터 어떻게 개혁, 어, 나라를 혁신하고 개혁하고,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했나, 그걸 교육을 통해서 했었거든요. 독일은 육팔 혁명, 프랑스에서 처음 일어났던 육팔 혁명 그때에, 어, 사실 그 전부터도 교육혁명을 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독일인들은 물론 난민들도 많이 받고 이민자들도 있긴 하지만 성숙한 그 시리아 난민들이라든지, 어, 전 세계적인 난민들을 좀 수용하기도 했죠. 어, 굵직굵직하게도 유럽이, 어, 제가 항상 말하지만 뭐 영국은 자기네들 프라이드가 높고 프랑스도 만만치 않은데 영국은 뭐 브렉시트다 뭐다 할 때 독일은 오히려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시위를 했습니다. 왜, 왜 그거밖에 수천 명을 유럽에서 가장 많은 시리아 난민을 수용했는데 왜 그거밖에 안 하냐? 더 해라, 다 해라, 다. 다 해라. 왜 그 일부만 하냐?
우리는 지금, 지금 시대에 다음 세, 어, 이 기저, 기성세대 말고 다음 세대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대부분 하냐. 왜 우리가 통일을 해서 왜 우리가 피해를 봐야 되지? 예를 들면 뭐 우리 세금이 왜, 왜 그렇게 돼야 되지? 우리는 한민족인데도, 심지어 한민족이잖아요. 그쵸? 어쨌든 같은 언어를 쓰고 있단 말이죠. 한민족이에요. 전쟁이나 어떤 역사의 이슈로 인해서 지금 잠시 끊어진 것 뿐이지 충분히 이을 수 있는, 그죠? 동독과 서독이 통일하는 거가 아니라 시리아, 전혀, 시리아는 독일이랑 관련, 역사적으로 관련도 없는 나라입니다. 왜 그들이 받아야 되죠? 오히려 사회적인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들을 아무리 교육하고 뭔가 좀 해서 잘 이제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을 두고 내보내겠죠. 사회에 나갔을 때 자기 스스로 뭔가 자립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뭐 집도 제공해 줄 수가 있고 초, 초반에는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어요. 아무리 교육이 된다고 해도 원래 살아왔던 문화가 있기 때문에 역사와 문화, 음? 아무리 교육한다고 해도 쉽지 않아요. 좀 섞이는 겁니다. 정말 이방, 말 그대로 이방인들이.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본성에서 이방인에 대한 적대 본능이 있습니다. 너와 나, 너는 우리랑 달라, 너희는 우리랑 달라, 우리랑 나와 하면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텃세를 부리잖아요. 처음 간 곳에서는. 음? 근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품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음? 제가 아까 뭐 혼밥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 음? 뿐만 아니에요. 어딜 가서도 다수가 소수를 무시해요. 뭐를 조금 어, 추천사를 꼭 받아와야 되고 혼자서는 뭐가 안 되고. 음? 케이티엑스 열차 같은 거 타게 되면 우리가 좀 많이 왔는데 우리가 다수인데 당신이 좀 양보 좀 해주면 안 되겠냐. 혼자 왔다는 이유로. 그 티켓 값을 낸 사람인데 돈을 적게 낸 것도 아니고 문화 공연을 즐기는데 혼자 온 사람에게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즐기러. 너무 멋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저는 일부러 그래서 더 사실은 어, 혼밥하는 경우도 많아요. 일부러. 뭐 남들이 못 갈 것 같은 거, 뭐 고깃집에서 고기 구워, 고기를 구워 먹어. 뭐 뷔페는 너무 많이 가봤고 혼자서. 응? 혼자서는 못 갈 것 같은 거를 틀을 깨버립니다. 그들이 우리 나를 어떻게 보든 말든. 물론 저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처음엔 쉽지 않았어요. 응? 강한 자아일 때 고자세가 됩니다. 어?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고 하나님은 더 일관되셨습니다. 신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신이긴 하지만 어, 그분이 나고 내가 곧 그분이다. 그분이 나를 보냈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믿으면 그분을 믿는 것과 같다. 사복음서에서 계속해서 거듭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통일되게 일관되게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일단은 그래도 인간의 몸으로 오셨죠. 하지만 하나님은 또 다르시죠.
저도 지금도 계속 과정이에요. 한국 사회에서 쉽지 않아요. 음? 저는 어떤 면에서 사상가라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메시지를 주셨을 때 하나님의 사상가라는 그런 정체성도 주시기도 했습니다. Against예요. 항상 어, 다르게 가요. 외로워요. 음? 외로울 때가 있는데 결국 외롭지 않아요. 흔들릴 때 있어요. 많이 흔들릴 때 있어요. 근데 결국 흔들리지 않아요. 그것은 제가 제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오직 그게 가능하다고, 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성품 자체가 어릴 때부터 선후천적으로 좀 그런 게 있어서 어, 강한 자, 그래서 제가 강한 자에 대해서 독일 문학이나 음, 독일의 교육은 어떤가 그런 거에 더 저도 모르게 끌려서 보고 공부를 그 이후에도 거듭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강한 자아가 없으면 고자세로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강한 자아셨습니다. 그래서 고자세로 하나님의 일들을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때에 맞춰서 그 예언대로 이루어졌죠. Done. 완료됐죠. 그 죽음으로 우리의 죄에서 구원이 이루어졌죠. 믿기만 하면. 보통 인간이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잘 믿고 따르면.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했던 것을 그대로 닮아가고 우리도 행하면, 행하지 않아서 문제인 거지. 물론 과정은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성령이 너무 이, 성령이 임해서 과정이 없이도 될 수 있어요. 꼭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하나님의 과정에서. 근데 노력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하나님께서 노력을 하라고 하고 과정을 주세요. 그 가운데 기꺼이 참여를 해야죠. 기꺼이 참여를 해야죠. 마땅히. 그래야 한다고 믿습니다. 어, 저도 더 어, 세상은 다수로 밀어붙여요. 근데 저는 두렵진 않아요, 사실. 근데 저도 아직 과정이다 보니까 조금 아직 어, 덜 익고 어, 좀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저는 엄청난 신호이고 기회이자 어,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하면서 또 저, 제가 또 어, 망각을 했습니다. 제가 또 하나님 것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행동하지 못했, 증거, 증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 달라야죠. 계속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도 어, 물론 뭐 집단 지성이라든지 다수를 무시하는, 꼭 무시하는 건 당연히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이 어, 옳지 않은 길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다수가. 우리 알잖아요. 우리 아는데도 그렇게 못하는 것 뿐이잖아요. 근데 그걸 하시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일단 구별되고 분별되고 다르고요. 그리고 인간적으로 봐도 결국은 더 행복합니다. 예수님처럼 뭐 이렇게 너무 십자가에 자기를 어, 그러니까 인간, 어떤 인간들이 저를 포함해서 뭐 그런 거는 선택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결국 하나님은 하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면. 그 길이 그런 길이에요. 하나님을 증거하고 역사하고 영광되게 하는 그 길이. 그러나 그걸 강, 어, 강요하거나 어, 제가 뭔가 너무 주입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그거는 기도해 보셔야 되고. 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 그 예수님은 당연히 그러셨다는 거. 음? 하나님을 증거할 때 때만 봤던 거지 절대 빼고 부정하고 부인하고 뭐 이런 것들. 베드로가 자기의 어, 주님 저는 하나님만 따를 겁니다. 네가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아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어, 닭이 어, 뭐죠? 음, 닭이 세 번 울 때까지 나를 다 부인할 것이다. 날이 밝기 전까지 닭이 딱 세 번 울 건데, 그러고 나서 다 부인했죠. 그들이. 너 예수 알잖아. 예수가 이제 처형, 처형대로 가, 가, 갔을 때 저 사람 베드로예요. 저 제자예요. 저 사람 가장 가장 제자 중에 제자였어요. 부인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닭이 울, 날이 밝고 닭, 닭이 울었죠. 응? 그리고 울면서, 근데 또 우리는 그거를 통해서 배우잖아요. 베드로는 또 하나님의 일들을 그 이후에 더 했고, 베드로가 그랬다고 해서 우리랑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걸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거친 순교지에 가서 순교하실 수 있습니까? 저도 봐야죠. 어, 믿음으로. 그때도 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능력, 새로운 힘, 그리고 그런 고자세 어, 놓지 않게 하실 겁니다. 합당하고 필요하다면, 그죠?
고자세에서, 고자세에 대해서 어, 같이 좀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어, 더 저 개인적으로도 그 과정을 가야 됩니다. 어, 베드로처럼 날이 밝기 전에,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처럼, 주님을 부인하는 것처럼 저 또한 그런 과정이 있을 수는 있으나 음, 그 다음에는 연단받고 어, 또 다르게, 그리고 우리는 베드로의 사례를 알고 있으니까 말씀 보고 하나님께로 더 가-, 나아가면서 묵상하면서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계속 거듭나고 그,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어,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님, 어, 당신의 자세와 기본 자세와 태도에 대해서 한번 나눴습니다. 저는 오늘 강한 자아와 고자세, 이 자체가 저는 부르심, 콜링이라고 보지만 어, 얼마나 인간적으로 봐도 이런 고자세와 강한 자아가 중요한지를 어, 나누어 봤습니다. 우리 모두가 남들이 아닌 거에 대해서 예, 예, 예 할 때 아니요라고 할 수 있는 그 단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닭과 닭이 울기 전, 그러니까 날이 밝기 전, 날이 밝기 전 닭이 세 번 울 때까지 예수님을 어, 부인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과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는 어, 가야 합니다. 그러면 베드로를 다르게, 어, 이 교회 역사에서도 다르게 초대교회를 세웠던 그 베드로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들을 어, 시키시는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해낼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중간에 좀, 어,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 부분이 조금 혼동이 와서 어, 말의 표상으로 좀 잘못, 잘못 전달한 건 아니지만 좀, 어, 부적합하게 좀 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은 주님 당신께서 모두, 어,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계속해서 저도 고자세로, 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당신이 주시는 고자세, 그리고 당신이 주시는 그러한 능력으로 당신이 주시는, 허락하시는, 명령하시는 것들을 하나하나 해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이후의 시간도 주님의 성령 합당하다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오늘 하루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리고 자면서도 꿈을 꾸면서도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계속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